안녕하세요. 언제나 열정적인 하피수학입니다. 자, 이번엔 이천이십삼 년 소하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기출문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소하고등학교 문제는 어, 난이도를 살펴보도록 할까요? 난이도는 하레벨이 열한 문제, 어, 중문제가 여섯 개, 상레벨이 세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정리하면 하레벨이 열한 문제, 중상 문제를 합쳐서 아홉 문제가 출제가 되었죠. 작년 같은 경우는 하레벨이 아홉 개, 중상 레벨이 열한 문제, 재작년 같은 경우는 하레벨이 여섯 문제, 중상 문제가 열네 문제가 출제된 걸 비교하면 문제가 예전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기본적으로 출제가 되었다 라고 상, 어, 예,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 지난 이 년간의 기출문제를 공부를 해본 친구들이라면 이번 시험은 상당히 쉬웠네, 혹은 못 풀만한 문제가 없는데 라는 이런 표현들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이번 시험은 예전과 비교했을 때 난이도가 많이 내려갔다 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단원별로 따져보게 되면 어, 다항식에서 총 아홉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방정식 단원에서 총 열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어, 상 레벨도 모두 다항식 문제였다고 보실 수가 있죠. 어, 대부분의 하레벨은 어, 방정식에서 출제가 된 걸로 보면은 요 단원이 사실 복소수부터 해서 방정식 함수 요 단원이 중학교 때부터 중학교 삼 학년 때 공부를 했던 것부터 한 거의 기본기에 거의 기본기에 해당하는 문제 유형들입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함수적인 기본기가 탄탄합니까에 대한 싸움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난이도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번 문제에서 가장 어렵게 나왔던 문제가 십육 번과 논술형 삼 번 문제가 가장 까다로운 문제였던 것 같은데, 십육 번 문제는 어, 문제가 어떤 문제냐라기보다는 다항식의 성질과 관련된 문제인데 당연히 차수가 복잡하고요. 난이도가 높다란 말은 문제가 어렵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가끔씩 흔히 말하는 계산 과정이 쉽지 않다, 계산 과정이 복잡하다. 얘는 계산 과정상, 과정상 단순하게 문제가 풀리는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차수가 높아지면서 문제가 복잡하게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래서 어, 우리가 했던 인수정리라든가 뭐 계수 비교라든가 그런 등등등을 해야 되는 어, 상당히 복잡한 문제였던 걸로 보이고요. 논술형 삼 번은 어, 이 문제는 거의 낚시형의 문제였습니다. 제가 지금 조사한 바로는 전교에서 맞은 아이가 한 두세 명밖에 없다라는 말이 들리고 있는데, 어, 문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문제가 어렵지 않은데 주어진 조건을 엄청나게 꼼꼼하게 띄져, 어, 다져봐야지만 문제가 풀리는, 어, 여기 문제에서 한 과정에 어, 아이들이 다 빠질 수밖에 없는 낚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인수분해를 가져가서 하는 문제였는데 어, 몇 번이나 반복을 해야지만 답이 나올 수 있는 문제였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어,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다면은 전부 다 틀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사실 논란이 될 수도 있을 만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어, 저는 사실 이 문제를 보고 어, 굳이 이걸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건가? 이게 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하긴 했는데 어, 학교 시험이라는 그런 엄밀성을 본다면 어, 어, 아이들한테는 많이 난해했을 수도 있었을 거라는 문제가 들죠. 자, 전반적인 총평을 해보게 되면 이제 거의 광명권에 있는 거의 대부분 학교들은 어려운 문제를 잘 풉니까? 라는 싸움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누가 누가 더 기본기가 탄탄합니까의 싸움입니다. 더 탄탄한 기본기를 가지고 문제를 꼼꼼하고 실수 없이 풀 수가 있습니까에 대한 싸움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기본기가 탄탄해지려면 중요한 게 바로 자신감이죠. 기본기와 자신감이 합쳐져야 됩니다. 자신감이 생기려면은 내가 어느 정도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어야지만 자신감이 생기죠. 그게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어, 학교 시험을 떠나서 더 높은 레벨의 문제를 계속해서 공부를 해서, 아, 나는 수학적으로 자신감이 있어. 어떤 문제가 나와도 풀 수 있어 라는 그런 자신감이 있어야지만 이렇게 난이도가 높지 않는 시험이 나왔을 때도 실수 없이 만점을 가져갈 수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 이번 소하고등학교는 중간고등학, 중간고사에서 어, 난이도 조절에 사실 좀 다소 실패한 걸로 보입니다. 어, 상위권 아이들은 점수가 많이 높을 거고요. 어, 중간권 아이들이 조금 타격을 입지 않았을 거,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기말고사에서 당연히 레벨을 가를 수 있을 만한 문제가 다소 출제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어, 원의 방정식이라든가 함수라든가 등등의 난이도가 높은 단원이 기말고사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모의고사형의 문제를 많이 반복을 해야 했, 어, 해야 할 걸로 보입니다.